공인중개사 민소장입니다. 오늘은 수원 역세권의 포룸 복층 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수원역 도보 가능한 방 네 개 수원 포룸 복층 빌라로 위아래 실사용 면적이 약 오십 평가량 됩니다. 서평초, 서호초, 서호중학교가 도보 통학 가능하고 수원역 AK플라자, 롯데몰이 도보 약 십오 분 내, 서호공원 및 경기상상 캠퍼스가 인접해 있고 거실 및 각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넓고 시원스러운 구조의 수원포룸 복층 빌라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수원민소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